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사이콜티비입니다. 이마선과 혈액형에 관한 유전 관계도 이다 라고 나와 있네요. 자, 그럼 이마선의 형질 유전자 중에 열성 형질을 찾아달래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 보니까 얘도 V자형이고요. 자, 얘도 V자형이고 얘도 V자형이야. 그죠? 근데 거기에서 갑자기 생뚱맞게 일자형이 나왔어. 일자형. 그럼 뭐예요? 얘는 숨어 있었던 거네. 그쵸? 그럼 이때 이마선 형질 유전자 중에 열성 형질은 숨은 이게 뭐예요? 열성 형질이니까 일자형이겠죠. 일자형 하나 해결했고요. 그러니까 우선, 그러니까 저걸 정확하게 얘기하면 어, 여기에서 만약에 우리가 R로 친다고 하면 여기에서 R, small r, large R, small r 그러면서 얘가 small r, small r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다 정리가 됐으니까 얘를 우리가 small r, small r이라고 봐야죠. Small r, small r. 그 다음에 여기에서 small r, small r이 나왔다는 얘기는 엄마 아빠한테 하나씩 받았으니까 얘는 large R, small r. 그죠? 하나씩 받아야 되니까. 얘는 정상이죠? 그럼 large R하고 small r을 받았겠네. 여기서 small r 주니까. 그럼 여기에도 large R, small r 다 알 수 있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여기서의 정상은 large R을 반드시 하나 갖고 있고 요 녀석이 하나 줄 거니까. 그죠? 여기도 large R, small r, 여기도 large R, small r. 얘는 모르겠다. 그죠? 왜요? 얘, 얘, large R, large R도 가능하고 얘, 얘, large R, small r도 가능하니까. 그러면 알 수 없는 건 구 번과 십 번. 그죠? 자, 구 번과 십 번 구면 두 명. 두 명. 됐죠? 음. 자, 가가 일자형 이마선을 가질 확률. 가가 어딨죠? 가가? 잠깐만요. 가. 지우고 가겠습니다. 지우고. 가가. 가가 어딨어? 아, 가. 여기 있네. 됐네요. 그러면 가는, 가는 요거니까 large R, small r, small r, small r 중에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요거. 그죠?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요거. 그죠? 그럼 large R, small r, large R, small r, small r, small r, small r, small r이니까 오십 퍼센트네요. 그죠? 오십 퍼센트 끝. 자, 가가 가질 수 있는 혈액형을 모두 쓰시오. 자, 이제 혈액형입니다. 혈액형. 자, 조금 속도가 빨라도 좀 이해를 해주십시오. 이게 전자칠판이 제가 마탱이가 가가지고 큰일이네요. 자, 이제 자, 혈액형 갑니다. O형은 무조건 오오야. 이거는 뭐 픽스된 값이니까. 그럼 여기서 오오라는 얘기는 아빠한테도 오를 하나 받았고 엄마한테도 오를 하나 받았다는 얘기죠. 그럼 얘가 B형이니까 비오겠죠. 여기는 에이오가 될 거고요. 여기 O형이니까 오, 그럼 여기 오 하나, 오. 그 다음에 여기서 오를 하나 받아야 되니까 여기는 A형이면 에이오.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에이오일 수밖에 없네. 요거하고 요거 반드시 엄마한테 오 받은, 받는 거니까.
그럼 여기서 O형이니까 O, 그럼 여기 O 하나 받고 A형이니까 A, O 하나 받고 B형이니까 B. 그 다음에 어, 그럼 여기에서 A형이라면 A하고 O하고 반응이 가져가야 되죠. 그죠? A형. 그럼 안 한 거 있나요? 없네요. 가가 가질 수 있는 혈액형을 모두 쓰래요. 그러면 가는 비오와 에이오 사이니까, 그죠? 그러면 B하고 A니까 에이비형, B하고 O니까 비오, B형, A하고 O니까 O형, 그 다음에 O, 아, A하고 O니까 에이오, 그죠? 그 다음에 O, O니까 오오. 그러면 뭐예요, 이거? 에이비형도 가능하고요, B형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A형도 가능하고 O형도 가능하고 다, 다 가능한 거네, 그죠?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scicoolTV였습니다.